경원전에서 하람이 마왕으로 변해 천기와 양명을 공격하였고 호령에 의해 마왕은 다시 하람의 몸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 양명과 천기 두 사람이 쓰러진 하람을 집으로 데리고 가서 하람을 간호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양명이 돌아가고 천기는 남아서 하람을 계속 간호하다가 갑자기 졸음이 몰려와 잠이 듭니다. 그 이후 삼신이 하람과 천기 앞에 나타났고 천기가 양명에게 가져다 주려다 하람에게 가게 된 문배용 호도에서 호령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문배용 호도가 하람에게 간 이유는 궁에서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하람을 마왕에게서 지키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되었는데요. 거기에다 삼신은 하람에게 노리개를 손에 쥐어주고 이제는 한동안 마왕이 발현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천기는 영종어용을 그리기로 마음먹었지만 아버지인 홍은호가 어용을 그리다 광증이 온 것을 알게 된 천기가 어용을 그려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망설이던 중 하람의 의견을 묻기 위해 하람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렇게 찾아간 하람의 집 앞에서 가마를 타고 오던 하람을 만나게 되고 어떤 일로 자신을 찾아왔냐고 물어보는 하람에게 물어볼 것도 있고 보고 싶기도 했다는 천기였죠. 그렇게 달달한 말을 이어가던 천기가 자신이 그리는 영종어용이 아주 위험한 그림이라 말하며 영종을 그리다 자신의 아버지가 그렇게 됐다고 말하며 어용을 그리는 것이 무섭고 두려워졌다고 하람에게 말합니다. 그 이후 하람에게 마왕에 대해 물으며 자신의 그림에 마왕을 가둘 것이라 말하는 천기였고 누구한테 들었냐 하람이 묻자 성조에게 들었다 말하는 천기였습니다. 천기의 고민을 깊이 숙고해보겠다던 하람이 천기에게 밤이 늦었으니 가봐야 하지 않냐 물었고 고민하던 천기는 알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람이 다친 곳이 있다던 천기에게 가마를 빌려준다 말했고 가마 울렁증이 있다고 말하며 거절하는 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자신의 집에 묵고 가라는 하람이었고 수줍어하던 천기에게 방은 많다고 말하는 하람이었습니다. 하람의 방에서 문배용 호도를 보고 대화를 나누던 두 사람이었고 천기가 하람의 방에 있는 거문고를 보고 한 곡 연주해달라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람이 거문고를 연주했고 갑자기 눈물을 흘리던 하람이었습니다. 눈물을 닦아주려던 천기의 손을 막고 갑자기 차가운 표정을 지으며 연주를 멈추는 하람이었습니다. 그 이후 미수가 주양에게 마왕이 발현의 조짐이 보인다 말하였고 주양과 함께 마왕을 불러냅니다. 그렇게 하람의 몸에서 다시 깨어나게 된 마왕이 옆방에서 자고 있는 천기를 찾아가 자신의 눈을 되찾기 위해 천기를 공격하였고 하람이 준 반지와 화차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경원정에서 호령의 손에 다시 봉인되었던 마왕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하람의 집에서 삼신이 분명히 한동안 마왕이 발현하지 않을 것이라 말했는데 하람의 방에서 마왕이 발현했습니다. 아무리 미수가 마왕을 발현시키기 위해 살을 날리긴 했지만 인간인 미수가 신의 존재인 삼신보다 강할 리는 없을 테고 뭔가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앞의 장면을 살펴보니 먼저 하람이 거문고 연주를 하며 눈물을 흘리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천기가 하람의 방 안에 있던 거문고를 보며 진정 무엇을 아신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람에게는 거문고의 존재가 하람의 한이고 눈물이며 분노이고 복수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실제로 하람은 일월성으로 피해 복수를 해나가고 있는 중이죠. 거문고를 타며 하람은 이전 기억을 떠올리고 복수의 어두운 욕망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고 분노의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름날이었던 그날의 분노에 찬 하람이 삼신의 힘이 깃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수의 살에 마왕이 발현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쩌면 마왕은 하람에게 단순히 봉인되어 있는 존재가 아닌 그 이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정어영에서 주양대군에 의해 풀려난 마왕이 기우제에서 석축동자였던 물의 기운을 가진 하람을 찾아 우연한 계기로 그 몸에 들어가게 된 것이지만 복수의 마음이 커지기 전까지는 발현하지 않던 마왕이 하람의 복수심과 분노가 더욱더 커져가자 그것으로 인해 삼신의 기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수의 살에 마왕이 발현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후 하람에게서 마왕을 꺼내게 되더라도 혹시나 하람의 분노와 복수심으로 인해 마왕과 관련되어 문제가 생기지 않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왕실을 향해 직접적으로 복수의 칼날을 꺼내든 하람이 어떤 복수를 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하람의 복수의 대상에 양명도 들어가 있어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마왕과 천기로 인해 둘의 관계가 조금 멀어지긴 했지만 그전에는 누구보다 가까웠던 것으로 보였기 때문에 더 큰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점들을 살펴봐도 하람의 복수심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홍천기의 더할 나위 없는 해피엔딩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